네, 다음 찬송은 저 캘리포니아 북쪽에 네파에 사시는 이선자님이 저한테 보내오신 신청곡과 짧은 사연인데요. 목사님, 참으로 다사다난한 한 해가 조용히 저물어 가네요. 그럼에도 사랑의 향기는 우리들의 마음에 희망을 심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곁에서 50년이 넘도록, 반세기가 넘도록 곁에 있어주는 이가 지은 찬미가 있습니다. 찬미가 477장을 불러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파에서 이선자 드림. 네, 50년이 넘으셨네요. 두 분이 함께 하신 지가. 보내오신 사연의 주인공은 우리 유재상 목사님이십니다. 유재상 목사님, 은퇴하신 유재상 목사님이 가사를 쓰시고 곡이 만들어져서 우리 찬미가 477장 갈바리 언덕에서라는 찬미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배웠는데요. 가사가 참 마음에 감동을 주는 아주 뭉클한 가사입니다. 갈바리 언덕에서 들려온 사랑의 그 음성, 무정한 배반자도 사랑하시는 주님의 기도일세. 그 기도 메아리쳐 하늘도 눈물을 흘렸네. 오 주여, 당신의 큰 사랑, 그 사랑 안에서 이 고난 영혼 주의 크신 구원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셨음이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갑자기 돈이 많이 생겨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보다, 갑자기 건강해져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보다 나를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그것이 그 어떤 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찬미가 477장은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주 절절하게 노래한 찬송이 아닌가 제가 준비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찬미가 477장 갈바리 언덕에서 유재상 목사님이 쓰신 곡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갈바리 언덕에서 들려온 사랑의 그 음성, 무정한 배반자도 사랑하시는 주님의 기도일세. 그 기도 메아리쳐 하늘도 눈물을 흘렸네. 오 주여 당신의 큰 사랑, 그 사랑 안에서 이 고난 영혼 주의 크신 구원을 얻게 하소서. 가련한 여인에게 들려온 사랑의 그 음성, 죄인을 용서하고 사랑하시는 주님의 손길일세. 그 손길 감당 못해 땅들도 침묵을 지켰네. 오 주여 당신의 큰 사랑, 그 사랑 안에서 이 고난 영혼 주의 크신 구원을 얻게 하소서. 불쌍한 탕자에게 들려온 사랑의 그 음성, 큰 죄인 사랑하며 받아주시는 주님의 가슴일세. 그 사랑 깊고 깊어 영원히 그 안에 살리라. 오 주여 당신의 큰 사랑, 그 사랑 안에서 이 고난 영혼 주의 크신 구원을 얻게 하소서.
이 고난 영혼 주의 크신 구원을 얻게 하소서. 예, 가련한 여인, 또 불쌍한 탕자, 뭐 그 외에 여러 사람들이 많이 있겠죠. 예, 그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담아서 이 찬미가의 가사가 정말 그 모든 사람의 마음을 담아서 기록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좋은 가사를 써주신 유재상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좋은 내용을 저희 모두가 알게 해주신 또 50년이 넘게 함께 마음을 나누고 인생길을 동행하시는 우리 이선자 사모님, 우리 두 분이 늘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